한라산물 순한 소주.
요거 드시고 이제 고기 같은 거 이렇게 다 골라 드시고 여기다 다 볶아 드셔도 맛있습니다.
네. 맛있는 냄새 난다. 불로초 흑돼지. 여기 서귀포 올레시장 안에 2층에 밥 먹으러 왔어요. 사장님이 추천하시는 이 한라산 소주, 프리미엄 한라산 순한 소주.
좀 더.
벌써 두 잔 먹었네. 밥도 안 먹었는데. <laughs> 그냥 쑥쑥 넘어가는데 이 소주는.
네, 맛있답니다.
<laughs> 금북청으로.
옛날에 그 뭐야 많이 그 저기 했었대요.
예.
판매량이 많았었대요.
아,
그러면서 이제 올레로 한번 바뀌면서 거기 쏙 들어갔고,
이거 말고 한라산 소주가 이게 몇 도예요?
이건 17.2도.
그냥 한라산 소주가 더 높잖아요.
그 옛날 거.
17도짜리가 있고 21도짜리가 있고.
아, 그냥 내가 먹은 21도 하얀 거, 하얀 거, 아, 파란 거였어요.
아, 파란 거 저기 그 맨 옆에 파란 거.
네.
그 다음에 하얀 거는 17.
두부도 이렇게 전으로 반찬.
어,
요거는 새로 나온 17.2도. 근데 17도보다는 맛있대요.
된장찌개하고 팔죠?
저 술 맛이.
음.
저도 아직 못 먹어봤는데.
어머. 반찬도 손이 많이 가라는 걸로 맛있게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다음 직접 또 고기도 볶아주시고.
드셔도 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네.
이타다키마스.
아니, 여기다 나오면 가려가지고.
깻잎, 상추. 와.
어, 이래가지고
우마이 우마이.
배불러요?
밥을 싸요.
고. 안에 김치도 하나 넣을게요. 김치 하나 넣고.
싸고 올리고 쌈장 올리고
와, 맛있다.
쌈장 올리고 아, 네, 마늘 올리고 김치 올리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불로초. 콩나물하고.
나 잘라가 편집해야겠다.
맛있어요. 어?
편집해야겠다.
몇 분? 아, 잘라서? 어. 오, 마늘도 한 줄 넣고,
어서 오세요.
안 넣고. 예전에 그 서귀포 유명하다는 무슨 콩나물 불고기 샀는데 완전 반찬 없고 그냥 콩나물에 그냥 냉동 대패 삼겹살 얹어주는 거야.
7명, 6, 7명. 여기 앉으세요.
와, 정말 일렁이던데.
아, 두루치기 맛있겠다.
맛있다.
두루치기 맛있겠다.
맛있어.
여기 앉으시죠, 어머니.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먼저 건져가야겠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지금 드시는 건 두루치기.
두루치기.
편안하게 보세요.
두루치기 먹고 싶어.
최고 맛있는 것은 이제 오겹살이 최고 맛있죠.
저녁에 먹을 거라서
아, 뜨거.
두루치기 먹자, 우리는.
여섯 분이요?
어른이 4명, 애가 4명.
우마이, 우마이.
네. 예.
자, 소주 한잔 합시다.
아,
<clears throat> 약간 김치도 약간 들어갔고, 달고 맛있다.
맛있어요.
어서 오세요. 채소랑
이게 약간 경상도 사람들한테도 맞는 입맛?
그렇잖아요.
어? <laughs> 아니, 경상도 원래 짭짤한 거 좋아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짭짤하고 달콤하고 뭐 너무 맛있어요.
나중에 여기다가 밥을 볶아 드시면 뒤지게 맛있어요.
아, 밥 볶아야 돼, 볶아요.
그러면 저희가 볶아드려요.
그냥 뭐.
그러니까 그거 자기들 갖고 와서 볶아줘요.
<laughs> 아, 진짜요?
밥은 1,000원.
음,
우리끼리 먹어야 돼.
어, 알겠어요. 먹고, 예.
밥 볶아준다네요.
음.
두루치기 3, 4, 두루치기만 먹으면 3인분, 4인분. 그럼 김치찌개는 뭐 저기 두루치기
저희
두루치기가 진짜 경상도 아니 그 김치를 넣어가지고 새콤하고 예, 달콤하고.
두루치기 드실 분. 두루치기 그럼 저기로 가요. 두루치기 여기. 3개.
예.
이렇게 샐러드도 나오고
이렇게 끝나고 먹어. 나오기 콩나물 그 줄기 전에.
알딸딸하다 맛있어요.
응?
알딸딸하다.
맛있다. 맛있어.
상추도 크고
음.
커가지고.
지민이 뭐 먹을 거야?
무장조림.
지민이랑?
이게 김치에 두루치기가 쉽지 않은데 맛있다. 그냥 자작하네. 식어도 맛있고. 이 두부 먹어봐. 두부도 손이 많이 가 있어. 맛있어. 이래요. 이래요.
냉면 무슨 냉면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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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추 밑에 넣고, 고기 넣고, 요거 넣고, 요거 넣고.
어?
나물도 이렇게 참나물, 양치, 두부조림, 김치, 샐러드. 한 7천? 7천 나오네요. 된장찌개. 좀 잘 노는데. 불 꺼둘까? 볼게요.
콩나물 다 드셨네.
네, 맛있어가지고.
콩나물,
맛있어요.
반찬 항상 다 맛있네.
그래요? 대구에서 오셨어요?
네.
네.
힘드셨죠?
여기 맛있네.
<laughs> 근데 맨 처음에 이게 코로나 대구 해제되고 사람들 되게 많이 왔어요.
근데 맛이 좋다.
네, 대구에 터져가지고.
예.
응.
근데 대구 사람들 좋아하는 맛이에요.
그래요? 아니요, 이거는 다 좋아해요.
좋아요.
다들 잘 드셔요.
대구 약간 짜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약간 간간하면서.
이게 여자분은 없고 남자분 두 분이 다니셔요.
네, 남자 둘이서 왔어요.
아들이에요.
아, 아들이?
예, 50대, 20대.
친아들은 아니고
아들이에요, 아들.
그냥 아들이라고 부르려고 했어요. 아빠라 부르고.
20대나 되셨어요?
50대, 20대.
40대 후반. 50대는 아직 아니고.
야, 근데 진짜 해마다 한 꽤 좋겠네요. 성수기라 가지고 못 터진대.
지금 몇 터지죠? 왜 작년에 몇 터졌어요? 난리 났어요.
사람들이 없어요, 진짜.
없잖아요.
없어요.
비 오는 날은 더 몇 터졌어요. 비 오는 날은 다른 데 갈 데 없으니까 시장 안으로 다 들어왔거든요.
폭포에도 사람들이. 그렇죠. 맞아, 맞아.
진짜 바빴거든요. 근데 지금 사람이 없어요.
작년 1월 달에 왔어도 사람 많았는데,
맞아, 이러다지. 아니,
2월 3일부터 이렇게 됐어요.
어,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이만희 그때만 더 터져가지고,
그게 많이 좌우되죠.
맞아, 맞아.
진짜 많이 좌우되죠.
근데 양이 많네요.
예, 아이,
좀 살찌겠다. 다이어트 하는데.
콩나물 좀 더 갖다 드릴게요.
예,
조금 싱거웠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는데.
조금 이따 드시고 콩나물 여기다 갖고 와도 돼요?
네,
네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